이사야 오십사 장 일 절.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오십오 장 일 절에 목마른 자의 뜻은 영적으로 목이 마름을 말합니다. 물도 영적인 물을 의미합니다. 즉 진리에 목이 마른 자, 하나님의 말씀에 목이 마른 자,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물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목마른 자가 물을 마시듯이 진리를 갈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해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수로 표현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귀한 말씀을 영생을 주는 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는 샘은 바로 올바른 교회입니다. 영생수, 즉 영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흐르는 샘, 곧 교회에 나와서 진리를 듣고 배워 구원과 영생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영생수는 어떤 물질적인 물 에이치 투 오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신비한 물을 마시면 병이 낫고 영생한다는 교훈을 하는 사람은 모두 이단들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생수는 바로 성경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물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도 아닙니다. 돈 없이 값 없이 오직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는 내게 나와 들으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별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어린아이의 말이라도 잘 들어보는 사람에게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진리의 말씀을 들어보려고 하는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오십오 장 육 절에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눈앞에 있고 서점에만 가면 성경책을 구할 수 있는데 듣지 않고 보지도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전심으로 찾는 자에게, 진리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신이 있을까? 최소한 이러한 의문을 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